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최근에 큰 이 화재 사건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조선일보에 관련 기사가 났는데요. 아리셀이라는 배터리 공장이 크게 화재가 났는데 여기에서 또 문제는 18명의 외국인, 23명 중에 이제 18명의 외국인이 이제 사망한 사건입니다. 그러면 이 그 사건으로 이제 어떤 문제점인지 한번 말씀을 해 주시죠.
예, 안녕하십니까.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이틀 전에 그 배터리, 화성에 있는 배터리 그 공장에서 대형 불이 나가지고 그 총 23명이 사망했습니다. 그 중에 18명이 외국인이었습니다. 17명이 조선족, 그 중국계 한국인이었고, 그리고 한 명이 라오스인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볼 때 우리가 그 노동법적으로 고려해야 될 것은 왜 산업안전 차원에서 어떤 그 대응이 미흡했는지, 또 하나는 왜 그 많은 사업장, 그러니까 사망한 23명 중에 거의 90%가 거의 80% 이상이 외국인이었는지, 그리고 또 한 사업장에서 이 많은 외국인이 사용 가능한지, 이런 문제가 의심이 남습니다. 근데 우선적으로 지금 산업안전이나 이런 문제는 그 매스컴에 나온 동영상이 나왔지만은 그 1분 내에 이렇게 폭발이 있었고 한 20, 30초 내에 그 직원들이 불을 끄기 위해서 소화기로 이렇게 시도를 했지만은 막 그 한 20, 30초가 있은 다음에 대형 폭발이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누구도 이렇게 막을 수 없는 이런 참사가 발생했는데, 우선 산업안전 쪽에서는 제가 볼 때는 이 별도의 어떤 대응책을 마련해가지고 앞으로 이런 데에 대해서 사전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런 문제는 그런 차원에서 해결하고, 그리고 이 사업장 내에 이 많은 외국인이 사망했다는 거, 그리고 또 조선일보에서 불법 파견이 있지 않은지 이걸 좀 조사를 시작했다, 이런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서 우선은 확인해 보면은 이런 공장에서 일할 수 있는 외국인은 우리나라에서는 그 E9 고용 허가제로 들어오는 이렇게 단순 기능 그런 근로자가 이제 보통 한 7, 80% 되고, 그리고 또 중국 교포가 그 방문 취업 H2 비자로 한국에 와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E9 고용 허가제로 오는 이런 그러니까 그 외국인 근로자들은 그 전체 한국인 근로자의 한 20%나 또 뿌리 기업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해서 한 30% 정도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데, 근데 여기 사망한 사람이 대부분이 한 80% 이상이 외국인이었습니다. 그러면 이 많은 외국인을 어떻게 사용했을까? 이 부분은 그 H2 비자가 바로 이제 사실 그 E9 단순 기능은 그 보통 한 15개 국가, 지금 하나 늘어가지고 16개 국가에서 우리가 어떤 뭐 서로 국가 간의 협의를 통해서 받아들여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그 한 그 사업장별로 국내 근로자에 대해서 한 20에서 30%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사업장에서는 그 조선족인 그 외국, 그러니까 중국인들을 많이 사용한 이 부분은 그 주로 H2 비자를 사용했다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H2 비자는 그러니까 방문 취업인데, 근데 또 여기에 그 아리셀이라는 회사에 이 18명의 그 외국인이 다 그 소속이 아니고 다 외부 소속이었다 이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한 사업장 내에서 이 많은 외국인이 직접 고용도 안 했는데 와서 일을 했다는 거는 그거는 이제 뭐 그 업체는 그 외부 도급 회사를 사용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근데 그 도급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한 어떤 업무를 그 완수를 할 목적으로 이제 그 업무를 수행하고 그에 대한 그 어떤 대가에 대해서 보수를 지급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민법 664조의 어떤 도급의 어떤 그 내용에 따라서 어떤 전문성 있는 회사가 그 업무를 독자적으로 수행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보수를 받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근데 여기에서는 뭐 전문 기술은 없고 대부분 사람들이 와서 일을 하고 또 공장에 있는 관리자의 지시를 받고 일했습니다. 이렇게 외부 인원을 직접 업무를 지시하고 하는 이러한 고용 관계는 바로 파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도급은 그 우리 그 간부가 그쪽 근로자를 직접 지시하게 되면은 바로 그 이 도급이 바로 파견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근데 파견이 되기 위해서는 파견업, 그러니까 파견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그 직접 사용사업주가 그 파견해서 온 근로자를 직접 업무를 지시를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사실 여기 같은 경우는 업무를 직접 지시를 했기 때문에 이제 파견, 그러니까 도급이 아니고 파견이 되는데, 근데 여기서 말하는 신문에서 또 불법 파견 여부를 검사한다고, 그러니까 조사를 한다고 했는데, 왜 불법이냐 하면은 이렇게 보내는, 그러니까 근로자를 보내는 사업주가 고용노동부의 어떤 파견업을 승인을 받아야지만이 이제 그 파견을 보낼 수 있다는 것. 또 파견은 생산 직접직은 파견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파견은 총 32개 업종만 가능합니다. 굉장히 직업 업무 분류표에 보면은 거의 뭐 수천 가지 작업이 있는데 그 중에 딱 32개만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 뭐 업종도 해당이 안 되고 또 그 직접 업무 지시한 부분도 있고 또 그 이제 보낸 사업주가 고용노동부의 승인도 안 받은 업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불법 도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아, 이게 사실 아리셀 그 폭발 사건이 되게 크게 화제가 됐는데 이게 사실 내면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지금 말씀하신 거와 마찬가지로 이게 도급이냐 파견이냐 이 문제, 그리고 이제 그 일단은 제한된 업종에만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인허가를 못 받은 상태에서 이게 그 도급인가요? 그러니까 불법 파견이 된 거죠. 그러니까.
예, 그렇죠. 예.
이게 사실은 전문가들이 이게 그 사실 이와 관련해서 정확한 자문을 해서 이게 사실은 관련 관계부처에다가 진정이나 이런 거가 되어야만 앞으로도 이런 사건이 안 터지고 또 이렇게 사고를 당했을 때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예, 여기서는 그 아리셀이라는 회사가 외국인이 18명이 사망했는데 이분에 대한 그 노동, 근로관계, 직접적인 근로관계가 없다고 이렇게 판단이 됐습니다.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사용했냐 하면은 뭐 도급이나 아니면 파견으로 뭐 사용할 수밖에 없거든요. 외국에서. 근데 사실 여기에서 근무하는 분들은 그 도급으로 이렇게 했다는 그 회사도 실제적으로 도급이 아니고 사람만 이렇게 빌려주는 어떤 인력 소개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인력 소개업은 이 사람에 대한 고용관계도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고용보험도 아니면 또 그 산재보험도 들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말 그대로 일용직으로서 와서 일을 했는데, 근데 여기에서 아리셀이라는 회사는 그 보내주는 회사한테 수수료만 주고 그 보낸 회사는 이 사람들한테 하루에 용역비를 그런 준 그런 인력 파견업으로 사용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인력 파견, 그러니까 인력을 이제 뭐 보내는, 이제 보내서 사용하는 일자리 뭐 그 일을 이제 소개하는 소개업 이런 부분은 뭐랄까 이렇게 업무 직접 지시 관계 이런 부분은 사용할 수가 없는 관계가 됩니다. 그러면은 하여튼 여기에서는 문제는 그 이제 그 파견 자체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불법 파견이다. 또 도급도 아니고 사람을 이렇게 보내는 그런 그 인력을 이제 그 소개하는 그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법 위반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누가 이 사람들에 대한 책임을 질 것인지, 그러면 당연히 아리셀이라는 회사는 이 사람들을 일용직으로 사용했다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은 그 사용자로서 어떤 그 산재보험 책임도 있고 또 민사상 손해배상도 해줘야 되는 그런 책임을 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지금 그럴 경우에 아리셀에서 이제 모든 책임을 져야 돼. 그러면 이렇게 사망한 사람들에 대한 산재보험이나 이런 게 원래는 가입이 안 돼 있을 텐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불법 파견으로 그러니까 위치가 결정이 되면 이런 산재보험이나 어떤 민사상 손해배상을 어떻게 청구할 수 있는 건가요? 이런 경우에?
예, 당연히 그러니까 어떤 그 근로자 파견업에도 그 업무와 관련된 이러한 부분은 실제적으로 그 산재와 관련된 부분은 그 파견 회사가 이제 책임을 지지만은 그 어떤 산재의 범위를 초과하는 어떤 민사상 손해에 대해서는 사용사업주가 이렇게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지금 현재 그 외국인 근로자들은 대부분이 인력 도급 아니면 뭐 인력 소개업 이런 데를 통해서 들어왔다고 판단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그 파견을 보낸, 그러니까 어떤 도급으로 보낸 이 업체들도 사실상 불법성이 굉장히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렇게 업무를 지시를 받도록 이렇게 한 그거는 그 일종의 어떤 파견업인데 파견업이 성립되는 되지 않는 사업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해서 보낸 이런 사업주들도 이런 파견법을 위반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부분 또 직접 그런 거를 불법 업체로부터 받아서 사용하는 이 사업주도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일용직으로만 대했지 실질적으로 근로자로서 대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그 불법 파견 뭐 이런 것을 사용한 그런 내용이 되기 때문에 같이 또 문제가 이제 어떤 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렇다면 여기에는 진짜 전문가, 제대로 된 우리 그 강남 노무법인처럼 전문가가 투입이 돼서 이게 지금 그 관련 부처, 그리고 또 유가족들 에게 이렇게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예, 그래서 예, 실질적으로 이제 이제 H2 비자 그 방문 취업 이분들도 회사에 등록을 무조건 해야지 됩니다. 이렇게 이 사람들은 어떤 그 인력 소개업을 들어가서 이렇게 일하는 그 자체가 허용이 안 되거든요. 왜냐하면 고용이 됐을 때는 고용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이 이렇게 비자가 유지가 됩니다. 그 H2 비자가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근로자들도 이제 불법적인 요소를 했고 또 실질적으로 이제 자기 사업도 아니면서 이 근로자를 파견해서 보낸 이러한 그 파견 사업주도 어떤 법 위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아리셀이라는 이 실질적으로 사고 난 이 사업장의 사용자도 불법으로 그 허락받지 않는 회사에 사람을 불러다 썼다는 거, 그리고 해당도 안 되는 업종에서 사용했다는 거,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법 위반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큰 위반은 이것을 불법적으로 사용한 그 아리셀 회사이고, 또 두 번째 그 문제는 이제 이걸 불법적으로 파견을 보낸 이러한 그 인력 파견 회사도 이제 법적 책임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